안녕하세요. 실록이 푸르름을 더해가는 5월입니다. 민족혼과 생명의 시인 이상화를 찾아 떠나는 오늘의 영상기행은 상화의 문학 현장과 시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와 나의 침실로 등 근대시의 새로운 전통을 수립한 이상화, 그에게서 진정한 시인을 발견했다는 임화, 그에게는 타오르는 불꽃처럼 알 수 없는 춤을 추게 하는 마력이 있다고 한 윤곤강 시인의 말을 새삼 떠올려 봅니다. 오늘의 답사는 이곳 파계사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상화의 시 지반정경에는 파계사 용소라는 부제가 달려 있습니다. 지반정경이란 못둑의 고요한 풍경을 말하고, 용소는 용이 살거나 승천했다는 연못이 되겠지요. 당시의 용소는 아니지만 상화는 20대의 젊은 시절 이곳 파계사 경내 못가에서 점점이 사라져가는 쇠북소리를 들으며 저물어가는 여름날의 숨막히는 그 감과 고요한 서러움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상반된 감정의 용소는 시인의 현실을 반영하는 거울이자 생각의 바다이며 내면의 깊이라는 영혼입니다. 저문 저녁에 쫓겨난 새북소리 하늘 너머로 사라지고 이날의 마지막 놀이로 어린 고기들 물놀이 칠 때 내 머릿속에서 단잠 깬 기억은 새로이 이곳 온 까닭을 생각하노라. 이 못이 세상 같고 내 한 몸이 모든 사람 같기도 하다. 아, 너그럽게도 숨막히는 그 길러라. 고요로운 서름일러라.
여기는 동구 해맞이 동산입니다. 일명 구룡산 예숲이라고도 하지요. 그런 만큼 천부경 비석이 있고 일찍이 사가 서거정이 노래한 대구 십경 가운데 제1경인 금오범주의 표석이 있기도 합니다. 발 아래 금호강이 흐르고 멀리 팔공산이 한눈에 바라다 보이는 이곳에서 상화의 시 나는 해를 먹다를 생각해 봅니다. 강 저편에는 아직도 옛 대구선 철길이 남아있고 동촌과 방촌, 반야월 일대는 적어도 상화가 살았던 시대는 과수원과 논밭이 많았다고 하지요. 오래전 시인은 굽이쳐 흐르는 금호강 물소리를 들으며 가을 들녘 한가운데 주저앉아 두 볼이 비좁게 해같은 능금을 먹고 있습니다. 능금이 아닌 해를 먹고 있는 시인은 얼마나 정열적이고 얼마나 생명이 차고 넘칩니까? 저는 지금 두류공원 인물동산 내에 있는 이상화 시인 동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비에 새겨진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는 민족혼과 근대시의 새로운 전통으로 언제 보아도 절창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서정과 현실, 지성이 잘 조화된 이 시는 푸른 하늘과 푸른 들이 맞붙은 곳, 푸른 웃음, 푸른 소름이 어우러진 사이로서의 시적 공간, 자연과 인간의 무한 가능성은 바로 절망이라는 희망입니다.
여기는 달성공원에 있는 상화시비입니다. 그의 대표작 나의 침실로 일부가 새겨져 있는 이 시비는 1948년 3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세워졌습니다. 당시 시비 제막식에서 시인이자 연극인인 박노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상화의 시에는 그 시대상이 반영되어 있으며 그는 우리의 애수를 노래했고 우리의 고민을 노래했고 우리의 분노를 노래했고 우리의 요구와 주장을 노래했던 만큼 그는 우리의 숭고한 민족정신과 시정신을 계승한 훌륭한 시인이었다고 아낌없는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상화와 그의 시대에서 갖게 되는 애수와 번민, 요구와 주장은 어느 모로 금강석의 금강과도 같습니다. 상화의 시 금강송가에 나타난 금강은 오직 마음의 눈으로만 읽을 수 있고 나와 너 그리고 그것은 조선의 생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여기는 오늘의 답사 마지막 코스인 백아 이상화 시인의 묘역입니다. 그의 시 본능의 노래를 보면 나는 무덤에 가서도 거룩한 때에 살고 을풀에 놀아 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여기서 거룩한 때란 삶이 곧 노래가 시가 되는 순간입니다. 생각해보면 상화의 문학과 생명은 변화에 있습니다. 하여 새로 발굴된 그의 산문 심경일매를 보게 되면 모든 것은 변하는 데서 아름다움이 있고 목숨이 나온다. 슬픔이란 날과 기쁨이란 시로 목숨이란 한 필배를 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대시의 운명과 주체로서 민족혼과 생명의 시인으로서 이상화, 그의 이름은 소용돌이입니다.